안녕하세요. 가성비 gadult, 가덜트입니다. 제가 평소에 도색 및 가공 작업이나 화학 제품을 이용한 리뷰를 많이 하다 보니까 호흡 관련해서 그렇게 좋지가 않더라고요. 그런 점을 생각해서 구독자 달찐님께서 마스크를 선물로 보내주셨는데 좋은 제품 같아서 여러분들께도 리뷰를 해드릴까 합니다. 저 역시 아직은 몸이 회복된 게 다 아니라서 음, 그래도 좀 최대한 빨리 노력을 해보겠습니다. 너무 기다리게 해드린 것 같아서 죄송하더라고요. 그럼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을 바로 지금 시작하겠습니다. 사용은 약 이 주 정도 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좋더라고요. 모터 길들이기 작업이나 도색을 할 때 이걸 착용하면 머리가 어지럽진 않았습니다. 아무래도 작업을 자주 하게 되면 체내에 좋지 않은 물질들이 쌓여서 그런 것 같더라고요. 일단 가장 베이스가 되는 몸체, 지퍼팩에 담겨져 있고요. 은근 멋있게 생긴 게 제 스타일입니다. 설명서를 간략하게 보시면 디테일하게 정화통과 필터를 사용했을 때 효과를 나타내줍니다. 각자 작업하는 환경에 더 특화된 정화통과 방진 필터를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요. 착용 설명서 따위는 보지 않겠습니다. 두 번째로 보여드릴 파츠는 육천일 케이의 방독 정화통, 정확히는 유기화합물용 정화통이라고 쓰여져 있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팩으로 패키징이 되어 있고요. 대신에 이 녀석은 단독 결합보다는 이제 다른 제품과 함께 결합해주면 더 좋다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같이 결합하면 좋다라는 제품, 필터 결합용 retainer입니다. 이 제품에는 보시는 것처럼 필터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. 구매를 하실 때 필터와 같이 구매를 했다라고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함께 결합을 해주면 뭐 시너지가 폭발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고요. 아무래도 retainer 자체가 투명투명하다 보니까 조금 더 육안으로 교체 주기를 확인하기에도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결합은 보시는 것처럼 스냅 형식으로 장착을 하시면 되는데 조금 빡빡하기는 합니다. 뭐 교체 주기를 생각한다면, 또 결합력을 생각을 한다면 이 정도 빡빡함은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도 듭니다. 문제는 결합인데 제가 설명서를 안 봤잖아요. 그래서 하나는 장착이 잘 됐는데 하나는 장착이 잘 되지 않더라고요. 알고 보니까 방향 자체가 반대인 개념이더라고요. 제가 설명서를 잠깐 보여드리면 왼쪽과 오른쪽의 방향 자체가 다르잖아요. 그런데 사실 조금 눈썰미가 있으신 분들은 저도 좀 뒤늦게 확인을 했는데 결합되는 부분들의 이제 파츠 자체가 뭐 세 가지 멈치 형식으로 나와 있는데 그 멈치 부분들이 자세히 보시게 되면 모양이 조금씩 미묘하게 다릅니다. 어, 그러니까 두 개는 같고 하나가 다른 형태거든요. 그 형태만 잘 맞추어서 결합을 하신다면 굳이 저처럼 이런 실수 없이 결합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
그럼 착용을 해봐야 하는데 제 얼굴은 미세먼지보다 코로나보다 치명적이기 때문에 스파이더맨 가면에 장착을 해보겠습니다. 군대에 다녀오신 분들은 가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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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회 복창 후 착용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물론 손 동작도 같이 하셔야 됩니다. 그런데 이거 은근 멋있지 않나요? 나름 집에서 작업할 때 이런 거 착용하고 작업을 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됩니다. 물론 요즘 뭐 미세먼지나 코로나 때문에 라고 생각하신다면 밖에 이거 장착하시면 네, 핵인싸 인증입니다. 그럼 저는 빨리 회복하고 다음 영상에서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가성비 GADULT, 가덜트였습니다.